안녕하세요, 일공구 모빌리티의 조 대표입니다. 자, 저희가 어, 이번 주 행사는 뭘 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최근에 많이 나가는 제품 행사를 좀 많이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동안 자토바이들만 되게 많이 했는데 자전거류를 좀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최근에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는 모델입니다. 모두스포츠사의 부릉이라는 모델인데요. 부릉이 이십 터보라는 모델, 그리고 부릉이 쓰리 점보라는 모델입니다. 이 모델들을 어떻게 행사할 거냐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 나오는 파츠들을 다 서비스로 한번 제공해 드리는 게 어떨까 라는 저희 직원들의 의사가 있어서, 왜냐면 이거 사면 다 따로 사야 돼요. 아, 짐받이, 앞 바구니, 그다음 스로틀, 라이트 다 따로 사야 돼서 이것들만 해도 비용이 꽤 나오거든요. 비용이 꽤 나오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좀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는 게 어떨까 라고 했는데, 저렴한 게 아니라 공짜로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부릉이 이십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앞에 이런 바구니가 있고요. 요 라이트, 그리고 당기는 스로틀, 뒤에 짐받이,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점보 같은 경우에는 앞에 어, 바구니, 뒤에 짐받이가 있습니다. 이 부분들을 사진 띄워드릴 거예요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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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 저희가 그냥 장착해서 서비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행사는 모두스포츠사의 부릉이 이십 터보 모델과 부릉이 쓰리 점보 모델입니다. 나오는 파츠 다 공짜! 너네 다 해! 이 정도면 될까? <laughs> 남기지 않습니다. 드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사은품 십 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은품이 다 거의 이십만 원 정도 돼요. 이십만 원 정도 되는 사은품까지 해서 저희가 한번 쏴 보겠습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 더 생각하지 마세요. 머리만 복잡해지거든. 이번 주는 부릉이 이십 터보, 부릉이 쓰리 점보 겟하러 어디로? 일공구 모빌리티 마포본점, 목동점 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댓글이 뭐가 있나, 다음 주 댓글이 뭐가 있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어떤 제품 할인해 주세요. 어떤 제품 뭐 좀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, 알람 설정은 베스트. 아시죠? 항상 행사하는 일공구 모빌리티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